안녕하세요. 채다육입니다. 오늘은 저쪽 반대편에서 촬영을 할까 합니다. 간밤에 새벽에 비가 조금 내렸는데 정말 조금 내렸나 봐요. 땅이 다 말랐어요. 오늘은 이쪽으로 아이들을 하나씩 살펴볼까 하는데요. 조금 하나 둘씩 짓무른 아이들이 제 눈에 띄기는 한데 그래도 계속 이렇게 관찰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쪽 여기는 에어컨 실외기 위에 선반에 햇빛 좀 잘 들게끔 햇빛 좀 더 받으라고 하는 아이들 이렇게 올려놨고요. 약간 아이들이 안 보이는 아이들이 보이죠? 레티지아 좀 색깔을 좀 더 빨갛게 드리려고 여기 위에다 놨고요. 매직잼 골드. 그리고 얘는 작년에 매직 레티지아 데려와서 이거 두 배로 풍성했던 아이인데 제가 그나마 이렇게 이 정도로 아이들을 살렸답니다. 너우 철화 가면서 철화로 바뀐 아이예요. 9mm 9mm도 예쁘죠? 색깔이. 핑크 프리티. 그 다음에 해츠 핑크. 색깔이 좀 빠졌어요. 커스피닷컴. 얘는 천우엽 변경. 고스트. 짠. 그 다음에 발디가 요 아이를 어떻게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참. 그냥 자기가 이렇게 막 너무 산만하죠. 여기를 잘라서 적심을 해줄까 지금 생각 중이랍니다. 수형이 너무 안 예뻐서 수형을 좀 만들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서 아이들이 요 아이 이름표가 없어졌어요. 얘가 샹그릴라하고 비슷하죠? 근데 샹그릴라는 아니고 이름표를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핑크 팁스 1,000원짜리 데려온 아이 약간 이렇게 무름기 현상이 보이죠? 잎이 여기 끝에 두 개요. 이런 거는 이렇게 떼어줘야 돼요. 이렇게. 이 아이도 이렇게. 참, 여기 제가 이제 위치를 바꿔놨는데 요 아이가 샬루, 저쪽 아이가 이쪽 잎이 병에 걸려서 이쪽 잎은 띄어졌잖아요. 그래서 그냥 놔뒀는데 이렇게 아이가 잘 자라줬고요. 그리고 밑에 보면 이렇게 자구까지 달렸어요. 예쁘죠? 그래서 이쪽 햇빛을 좀 더 받으라고 이렇게 자리를 이렇게 바꿔놨답니다. 이런 아이들은 그냥 한쪽에다가 이렇게 놓으면은 또 이렇게 살리려고 하는 의지가 보이기 때문에 또 기쁨을 주더라고요. 이렇게 아메치스는 좀 힘들 것 같죠. 한번 그 뿌리를 흙을 털어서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봐서 화분을 다시 다른 걸로 바꿔줘야 할 것 같고요. 크라시엔 보세요. 어이구, 화분에 한 가득이에요. 한 가득. 요한 샹그릴라인데 이 마른 잎들이 이렇게 상처를 입었죠. 근데 이 아이들은 이제 금방 이제 묵은 잎들이기 때문에 떨어져 나갈 것 같고요. 그린 샤프, 크라시엔, 아유 정말 예쁘네요. 라임앤 칠리. 그 다음에 요 아이가 사마루, 금황성도 색깔이 좀 많이 빠졌네요. 흑로치도 상처에 이렇게 입 상처들이 많이 났어요. 아무래도 노지나 옥상에서 키우면 아이들 입장이 깨끗하지가 않더라고요. 그래도 비 그치고 나서 제가 살충은 한번 싹 했거든요. 그리고 이쪽 아이들 짠. 요 많이 아이들이 비 맞고 이번에 비 맞고 좀 많이 다져졌어요. 네. 어메이징 그레이스, 그다음에 스노우볼, 얘도 스노우볼, 얘는 좀 더 묵은 아이고요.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이름 모르겠네요. 이 아이는. 그리고 스트로베리 아이스, 이 아이도 1,000원짜리 데리고 와서 이렇게 키운 아이. 아마빌레, 둥근잎, 비치유리대, 몰랐고. 이 아이도 예쁘죠? 카라. 아, 여기 황녀. 원래 이렇게 두 개씩 따로 이렇게 화분에 심어져 있었는데 이거를 하나로 이렇게 합식을 했답니다. 그리고 이 화분에는 해리와슨 심어져 있었잖아요. 그 아이를 비우고 이렇게 황녀를 심었답니다. 샐러드볼 보면은 샐러드볼하고 에어니엄하고 이렇게 너무 있길래 이 두 개를 같이 합식해서 심어줄까 하는데 그러면 좀 낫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골드스톤 마리아, 얘는 SP 카스, 실루앙스, 몽블랑, 야생 마리아, 레드비치, 레드비치, 블랙 타이거. 요 아이도 이름표가 없어졌네. 요 아이도, 아, 여기, 아, 요 아이. 예. 그 다음에 두다도 이제 조금씩 물이 들기 시작했죠? 수연, 렉서스, 요 아이가, 러스비, 기천금, 요 아이도 이름이 없네. 이렇게 촬영을 하려고 하면은 이름을 생각이 안 나요, 생각이. 그래서 이름표를 다 작성을 했는데 이번에 비 오고 조금 바람 불면서 이름표들이 다 날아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 화분, 그다음에 선반에 그 2단 선반에 있는 아이들, 여기 선반 보시면, 선반 보면은 여기 그 홈이 있어서 화분을 올려놓을 때 이렇게 빠지잖아요. 그래서 미끄럼 방지 시트를 잘라서 밑에다 깔고 이렇게 아이 화분을 올려놓으면은 이렇게 빠지지가 않고, 그리고 촘촘히 화분을 올릴 수 있답니다. 확실히 밑에다 전에는 그 깔망을 그 사이즈로, 제 사이즈로 이렇게 해서 깔아놨는데 많이 들어가요, 깔망이 생각외로. 그러니까 미끄럼 방지 시트를 이용해서 여기에다 깔고 화분을 올려놓으면 틈새도 막아져서 이렇게 올려놓기가 편하답니다. 그래서 여기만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많이 올려놓을 수가 있어요. 확실히 이렇게 깔망을 밑에다가 깔고 화분을 올려놓은 선반이고, 여기는 이제 사이에 이렇게 구멍이 나서 아무래도 얹어놓기가 불안하니까 이게 한 줄로만 이렇게 올려놓게 되더라고요. 여기도. 그리고 쓰러져서 이렇게 마사도 흩어져 있답니다. 밑에 보면은 이렇게 이름표들이 이렇게 흘러져 있어요. 이렇게 아우렌시스. <laughs> 바람 불어가지고 이름표들이 날아가고.
여기 이렇게 아이들을 별탈 없이 잘 지내고 있고요. 아, 롤리폴리, 롤리폴리, 방울복랑, 언성. 요 아이들 탑돌이라고 하죠. 요 아이들은 이렇게 목대 이렇게 잎이 이렇게 마른 현상이 보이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잎이 안 마르고 끝까지 이렇게 달렸으면은 그렇게 키우고 싶은데 이게 쉽지가 않네요. 이렇게 그러면은 또 다시 잘라서 적심을 해줘야 할, 이렇게 적심을 해서 화분을 다시 정리를 해줘야 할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도 희성금 어린아이 이게 더 심해요. 제가 물을 안 줘서 그런 건가요? 아, 처음에 데려왔을 때는 굉장히 이 끝에까지 잎이 따닥따닥 붙어 있었는데 놀러 와가지고 이렇게 됐어요. 데리고 와서 러블리 로즈도 잘 자라고 있고요. 그렇게 잎들을 띄워줘도 러블리 로즈는 하엽이 많이 지죠. 이렇게 지금 해가 떠서 등줄기에서 등이 막 땀이 줄줄줄 흐르고 있어요. 블루오션, 블루오션, 블루오션. 아모르 파티도 밑에 이 목대 밑에 잎들을, 마른 잎들을 띄워줬더니 조금 조금씩 좀 살아나고 있어요. 아이들이 조금 예뻐지고 있죠. 얘는 수련, 팅커벨, 팅커벨, 샹그릴라, 루페스트리큼, 할로윈 철학이 되죠. 그 다음에 엘렌, 엘렌, 엘렌. 아, 수영이 예뻐서 이번에 데려온 아이인데 예쁘네요, 엘렌. 그 다음에 방울복랑, 릴리패드도 처음에는 막 잎장이 막 축 처져서 이렇게 안 예뻤는데 갈수록 이렇게 예뻐지고 있어요. 릴리패드. 릴리패드가 요 아이 있죠? 릴리패드. 요 아이는 좀 오래됐어요. 제가 이 아이를 키우고 예뻐서 전에 아이를 데려와서 다시 키운 아이랍니다. 이 목대 보면은 다육이는 목대를 보면 그 다육이 나이를 알 수가 있거든요. 얘도 2년 넘었네요. 그죠?
근데 키울수록 이렇게 잎이 작아지더라고요. 이번에 이제 분갈이를 한번 해줬는데, 아까에 비해 잎이 작죠. 다져지기는 했어도 아까에 비해 잎이 작답니다. 여기가 나가 해리 왓슨 황녀 심은 그 화분에 이렇게 세 개가 있었는데 하나는 따로 심어져 있는 거 분갈이 하면서 이렇게 같이 한데 모아 심었죠. 해리 왓슨. 이렇게 이거는 이제 데려온 지 1년 좀 됐네요. 1년. 그죠? 지금 이제 많이 예뻐졌어요. 목대도 살짝 보이고 ip들이 떨어지면서, 마른 잎들이 떨어지면서 목대도 보이고, 이렇게 예뻐졌답니다. 밀리패드, 피피철아, 피치스 앤크림, 피치스 앤크림. 이 아이도 한 2년 넘은 아이예요. 처음에 데려왔을 때는 비유를 한다면 배추님처럼 쫙 그렇게 푸르딩딩 하면서 잎장이 굉장히 넓어요. 근데 키우면 키울수록 목대가 커지고 잎장이 이렇게 작아진답니다. 잎장이 작아져요. 그 다음에 칼리, 이렇게 문스톤, 에케 문스톤, 얘는 군생, 이도 군생 이렇게 한 군데로 모아놨고요. 라조야, 그 다음에 다나, 얘는 루비 다나, 블루빈스, 블루빈스가 이렇게 목대 힘이 없네요. 이렇게 자라면서 이렇게 목대가 목질화되면서 단단해지는데 아직 그런 기미가 안 보여요. 마디바, 토리마넨시스, 그 다음에 킹포세이스, 얘가 루비다나, 다나, 루비다나, 그 다음에 에스피. 요 자리도 지금 비어 있는데 아마 상태가 좀 더 관찰을 해야 될 아이를 제가 이제 빼놓은 것 같아요.
수연, 수연, 아르제, 아르제, 삽시간 거. 참 휴밀리스인데요. 예쁘죠? 휴밀리스. 이렇게 이 아이는 데커루, 이 아이가 루비 틴트. 소렌이 이렇게 철화로 바뀌었어요. 소렌. 찰스톤이 여기 있다. 찰스톤, 찰스톤. 핑크 팁스가 이렇게 작아졌어요. 그 다음에 제시카, 옐로우 멜로우. 이 아이는 이브닝 스타. 토파즈, 토파즈, 모닝 듀, 모닝 듀, 플레르 블랑크, 플레르 블랑크, 플레르 블랑크. 얘도 분갈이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본연의 색을 가지고 있는 아이도 참 예뻐요. 킹 마이더스, 그 다음에 파월금, 아무, 이와도 아프로디테, 프로디테. 그리고 선반에 있는 아이들. 요 아이 정말 레드 시리우스. 좀 입장을 좀 떼어졌거든요. 근데 화질이 왜 이렇게, 잠시만요. 화질이 선명하지가 않아서. 이 아이는 화랑, 미라클 백금. 여기는 어미, 요 옆에는 자구 두 개가 났죠. 미엘라 금. 요 아이들은 경매로 해서 제가 데려온 아이일 거예요. 경매로. 흑장미, 금, 흑장미, 엘크혼, 그 다음에 오렌지, 오렌지 립스틱, 우리 연느, 우리 연느, 블랙 마리아, 모모카 금, 그 다음에 이 아이는 블랙퀸. 그리고 야곱세니 금이 이제 보라색으로 이렇게 변해갔답니다. 그리고 까라솔, 까라솔.
여기서 여기까지 지금 아이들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이번에 녹기란을 제가 화분 갈이를 해줬답니다. 이렇게 이 화분을 두 개를 사서 어떤 아이를 심어줄까 하다가 녹기란이 전에 그 화분에 심어져 있던 아이들이 너무 빽빽하게 제가 빽빽하게 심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녹기란 예쁘죠? 화분에다 이렇게 배경이 좀 <laughs> 이쪽으로 이렇게 할까요? 이렇게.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게 가성비 짱이에요. 이게 3,000원인데 밑으로 갈수록 폭이 좁아서 물마름도 좋고요. 보기에도 좋고 가격도 저렴하고 거기다가 공간도 많이 차지하지 않고 또 좋아하는 사각 풀 화분, 풀 화분이 아니라 사각 화분, 이 아이들 이렇게 심어줬답니다. 개인적으로 강추. 아이들이 많이 다져졌죠. 다져진 게 보이죠. 벨라도나, 그 다음에 이게 볼, 이 아이가 루신다. 이번에 자기 자리를 못 찾아서 몇 번 분갈이를 해준 아이, 루신다. 이렇게. 그 다음에 온슬로우, 이번에 문페어리 분갈이를 해줬는데 몸살을 좀 많이 앓아요. 지금 노랗게 잎들이 지금 많이 띄어졌는데, 띄어지면 그 다음날 보면 또 노란 잎들이 나오고 그러네요. 좀 더 세심히 지켜볼 아이고요. 백봉, 백봉. 백봉 요 아이도 오래됐어요. 2년 됐네. 아니 1년, 2년, 2년, 2년. 백봉은 처음에 데려왔을 때는 잎들이 연하면서 밑에 많이 퍼져 있는 그런 아이인데, 정말 1년만 지나면 잎이 두꺼워지고 목대가 자라면서 갈수록 이렇게 작아져요. 이게 군생은 아니고요. 이게 2년 키운 아이고, 그리고 여기 단독으로 있는 여기 백봉. 요 아이도 한 그 정도 키운 아이인데 지금 화분을 바꿔줬어요. 원래는 이거의 2배 정도의 이렇게 잎들이 이렇게 쫙 펴져 있어서 이제 거기에 맞는 화분을 분갈이를 해줬는데 자라면서 이렇게 마른 잎들이 많이 있어서 그거를 떼어주고 또 앞에 또 새로운 잎들이 자라고 그러면서 아이들이 다져지는 것 같아요. 백봉.
그 다음에 해리와슨 군생, 자연군생 이번에 데려온 아이요. 한번 이쁘게 키워보고 싶어요. 아, 얘 휴밀리스. 이 아이가 찰스톤이래요. 찰스톤. 얘는 군생이에요. 군생. 아까 찰스톤 있죠? 찰스톤. 이렇게. 그러니까 어린아이하고 크면서 다져지고 좀 자란 아이하고 그 모습이 좀 많이 틀려요. 거기다 묵힌 아이는 더 그러죠. 요 아이도 레이디스 핑거인데 지금 잎들이 이렇게 노란 잎들이 나오고 있어서 이 아이도 약간 지금 한번 지켜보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레이디스 핑거. 비치 유리대. 이렇게 여기까지. 아, 퍼플 드림. 그리고 여기서 여기는 이렇게 있는데 지금 시간이 좀 많이 지났고요. 선반에 있는 아이들. 그래도 대체적으로 아이들이 잘 크고 있어요. 감사하게도. 매일 들여다보긴 하지만 이렇게 저의 손길이 하나하나 다 묻어있는 아이들이랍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